굉장히 영리하더라고요.
빼앗았고요. 주민규 앞쪽으로 툭 찍어 쳐줍니다.
침투 패스 들어갑니다.
링 슛!
조나탄 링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골! 바로 이야기하자마자 포인트를 올립니다. 득점입니다. K리그 데뷔골을 만듭니다. 조나탄 링.
주민규 선수가 공간으로
그러네요. 자, 강한 슈팅이 아니라 공간으로 가볍게 올려놓는 슈팅을 보여주는 조나탄 링 선수인데요.
사실 수비 라인이 지금 히카르도와 양유민 선수 공간이 넓었는데 이건 주민규 선수가 만들어줬습니다.
야, 워낙 패스가 좋았군요. 예, 주민 선수의 로빙 스루 패스 그리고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네, 이거 주민규 선수가 이거 스핀을 많이 주면서 조나탄 링 선수 앞에서 크게 달아나지 않는 침투 패스였기 때문에
네. 자, 주민규 선수 올 시즌 벌써 두 개째 어시스트인데요.
네, 주민규가 이렇게 득점뿐만 아니고 도움 능력까지.
커트 제르소 그리고 바로 주민규에게 나갑니다. 주민규 헤더로 끌고 나갈 때 일단은 휘슬이 울립니다.
어허,
아, 일단 제주가 굉장히 역습이 빨리 나가요. 어우, 지금 그래도 손으로 좀 막았고 그 이후에 충돌이 좀 있었는데요. 카르도와 충돌이 있었던 주민규 선수입니다. 최전방 쪽 바로 연결했습니다.
연결되고요.
자, 주민규 중앙 쪽으로 제르소 돌면서 다시 왼쪽으로 빼줍니다. 왼발 크로스 걸립니다.
안지만 선수도 있고요. 오늘 안현범 선수의 침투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 숫자 많고요.
자, 완벽한 기회입니다. 뒤로 흘려줬고 링!
자, 다시 한번 조나탄 링인데요.
골! 오늘 멀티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조나탄 링입니다.
이번에도 주민규 선수의 연계 이후에 조나탄 링이 또 터뜨립니다.
와, 주민규도 오늘 경기 어시스트를 추가하면서 어시스트 3개째 링 2골을 만듭니다. 2대0.
들이 쭉쭉 들어가니까 지금도 주민규 이창민 선수가 열어주잖아요.
예,
지금 히카르도 선수가 위치를 잡고 있는 쪽으로 안현범이 계속해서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양유민 선수와 히카르도의 공간이 넓으니까 굳이 바깥쪽으로 넓혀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약간은 언더랩 형태로 파고 들어옵니다.
그러네요. 아, 주민규 선수, 뭐 링 선수의 득점도 대단하지만 업그레이드 주민규 같습니다.
네.
자, 또 뚫었어요. 또 뚫었어요.
지금도 빠져요. 지금도 빠져요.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제르소 패스했고 슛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기가 올라갔네요.
아, 오프사이드가 됐군요.
네.
주민규.
네, 지금도 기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순간적으로 이제 김신진 선수와 히카르도 선수 그리고 고요한 선수가 어쨌든 살짝 내려와 주면서 채우고 있는 이 수비 라인이
진작에 그러니까 오프사이드였군요. 그 전에 제르소에게 들어갈 때 상대를 다시 끌어내리고 있고요.
네네.
다시 경합을 붙여봅니다. 아, 일단 오프사이드는 선언됐고요. 그러나 이 히카르도가 주민규와의 몸싸움 지금도 질 뻔했어요. 먼저 링이 한번 커트했고 안현범에게 흘려줍니다.
아, 또 가요. 안현범입니다.
안현범 한번 접고 길게 잡았는데요.
안현범입니다.
리카르도와 매치업. 자, 오른쪽 링 선수가 파고듭니다. 링 cutback 올려줬고 헤더!
오우!
야, 지금은 박자가 안 맞았는데도 일단 머리에 헤더를 <laughs> 꽂았어요.
네. 지금 링이 아웃 프론트로 툭 밀어주면서 아, 지금요.
순식간에 무섭게 뚫어버리네요.
다시 돌아가면서 왼발이야, 왼발이.
주민규 선수는 거의 포위되고 있습니다. 아, 팔로세비치와 주민규가 계속해서 신경전을 펼치는군요.
웃어요. 네.
네.
팔로세비치가 유난히 주민규 선수의 위치를 김종혁 주심이 계속해서 선수들을 중재.
조나탄 링. 자, 링. 제르소. 주민규. 링!
아, 링 선수가 잡으면 옵사이드였습니다.
오프사이드예요.
네.
예. 아, 작품 하나가 더 나올 뻔했는데 일단.
야, 지금 마지막에 옵사이드 선언이 되긴 했습니다만 1차적으로 이 장면 전부터 제르소 선수가 링에게 주고 링이 주고 다시 들어가면서 주민규가 돌려놓는 장면까지.
아, 지금 이 세 선수가요. 제르소, 주민규, 리카르도 실바 앞쪽으로 바로 차단당합니다. 자, 태클 빼앗겼습니다. 안현범 cutback. 주민규 버팁니다. 흘려줬고 슛!
오!
와, 이거는 선방입니다. 백종범! 야, 해트트릭 직전에 막았어요.
조나탄 링의 해트트릭은 백종범 골키퍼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야, 주민규도 하루에 3개 어시스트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시스트 네. 만약에 이번에 조나탄 링 선수가 이것을 꽂아 넣었다면 주민규 선수는 도움 해트트릭이었고 링 선수는 K리그 첫 해트트릭이었는데 백종범 주민규 선수, 네, 주민규 선수 빼고 윤빛가람 선수를
주민규를 빼주네요. 투입을 시킵니다.
10분을 남겨두고 복귀하는 눈빛가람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득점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시스트 2개를 추가했어요. 지난해보다 더욱더 좀 뭔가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뭐 작년 시즌에는 제가 골을 넣었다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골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사이드도 그렇고 미드필드도 많기 때문에 좀 더 유기적으로 좀 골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좀 어시스트에 조금 중점을 두고 하다 보면 골이 많이 나올 거라고 이제 감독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그런 플레이 하다 보니까 좀 좋은 경기 한 것 같아요.
오늘 경기를 보니까요.
네.
공식적으로 뭐 도움을 기록했던 장면들 이외에도 동료들에게 패스를 넣어주는 거 보니까 경기장을 굉장히 넓게 보는 것 같아요.
네.
눈이 두 개 말고 더 달린 것 같습니다.
네.
어때요? 경기장이 더 넓게 보입니까?
어 경기장은 사실 안에 들어가면 좁은데 저희 선수들이 움직임이 워낙 좋아가지고 정말 그 패스의 길이 다 움직임을 보여줘가지고 좀 패스를 쉽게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뭐 대충 차는 건데 대충 찼는데 그냥 동료들이 받는 건가요?
네. 저희 선수들이 움직임이 좋아서 제가 진짜 정확하게 패스 진짜 누구나 넣을 수 있는 패스 움직임을 하기 때문에 제가 쉬운 어시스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첫 골 날 때 거의 제 눈에는 마치 게임 같았습니다.
네. 네.
로빙 스루 패스가 너무나 정확했는데 딱 주는 순간 아, 이건 득점을 만들겠지라는 생각이 들었나요?
아, 네. 네. 일단 킥을 찼을 때 아, 이거는 무조건 패스가 잘 들어가겠다. 이제 링이 무조건 이것만 살린다고 하면 어시스트 되겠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본인의 또 계획과는 다르게 전체 포인트라든가 득점보다는 다양한 것에 대한 또 욕심도 생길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골에 대한 집중력을 놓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막히다 보면 또 어시스트를 한다면 또 유기적인 플레이가 나오고 저 또한 또 골을 많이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플레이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주가 올 시즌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네.
팀 내부에서 선수단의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물론 당연히 저희도 우승 후보답게 저희 노력하고 있고 감독님도 통해서 이제 저희 전 선수단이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올해는 좀 일 내보려고 지금 진짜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오늘 다시 한번 주민규 선수 축하드리고요.
네.
정말 업그레이드 주민규 선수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주민규 선수까지 이렇게 다양성을 보여준다면 팀이 더욱더 강해지겠네요.